유시민 작가가 이십일 일 다스베이다에 출연해 기성 언론들을 향해 돌직구를 날렸다고 합니다. 네, 언론은 검찰의 애완견이다라는 이재명 대표의 발언에 언론들이 발악하는 이유를 두고 너무 무리한 요구를 받으면 사람이 화가 나게 돼 있다. 자기들 보고 감시견을 하라는 건 대단히 무리한 요구라며 감시견 역할을 기대할 수 없는 언론에 무리한 요구를 한 이 대표에게 잘못이 있다라며 언론을 비꼬았다고 하는데요. 네, 또 유시민 작가는 대부분 언론사 기자들은 회사원이다, 생활인이다. 민중을 위해 궐기한다던가 민중의 자유를 위해 권력과 투쟁하려고 신문사 방송국에 들어가지 않았다. 회사에서 하라 그러면 하고 못하게 하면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라면서 열심히 직장 생활하고 있는데 이재명 대표가 너희들 나쁜 짓 하고 있는 거야 라고 말했다. 화가 날만하다. 이재명 대표가 과도한 요구를 한 것이라며 언론을 꼬집었다고 하는데요. 네, 유시민 작가는 또 저널리즘은 뉴스를 결정하는 과정을 말하는데 과거엔 신문사와 방송사만 했다. 돈이 없으면 할 수 없었다. 지금은 소자본으로 또는 자본이 없이도 대중의 지지를 얻으면 무엇이 뉴스인지 결정하는 역할을 할 수 있는 시대가 됐다. 이게 새로운 저널리즘이다. 뉴미디어 플랫폼이 신문사 방송국 설비에서 저널리즘을 해방시킨 것이라며 기자들이 그걸 못 받아들이는 것이라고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김어준이 최강 저널리스트인데 유튜버라고 선동가라고 한다. 그 사람들은 신문사 방송국 직원이 아니면 저널리스트로 인정을 안 한다. 이게 바로 낡은 특권의식이라며 지적했다고 합니다. 네, 또 유시민 작가는 언론계를 향해 애완견 한마디 했다고 성명 내고 난리다. 그대들은 성역인가? 그대들은 남을 비판하는 일을 업으로 삼으면서 그대들의 행위에 누가 비판하면 왜 발끈하냐? 그런 태도로 윤석열과 싸워봐라라며 돌직구를 날렸다고 합니다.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솔직히 기레기들 수준 보면 개들한테 미안한 수준. 애완견 발언에 발작하는 거 반만이라도 윤석열한테 해봐라. 언론 탄압할 때는 다들 입 다물고 있더니 애완견 소리에 발작하는 기레기들이라는 댓글을 달며 조롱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코미디도 이런 코미디가 없습니다. 언론 탄압할 때는 입도 뻥끗 못하더니 고작 애완견 한마디에 발작하고 있는 언론을 보고 있으니 너무나 황당한데요. 네, 이러니까 대부분의 언론들이 욕을 먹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협박성 발언을 내뱉으면서 외교를 제대로 말아먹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장호진 대통령실 국가안보실장은 이십삼 일 러시아가 북한에 고도의 정밀 무기를 준다면 우리에게 더 이상 선이 있겠냐라며 러시아가 앞으로 어떻게 응해오는지에 따라 무기 지원 조합이 달라질 것이라고 협박 아닌 협박을 날렸다고 합니다. 네, 장 실장은 이날 오전 한 방송에 출연해 러시아 측이 하기 나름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다며 헛소리를 날렸다고 하는데요. 네, 장 실장은 한국 정부가 우크라이나에 제공을 검토하고 있는 무기에 대해 살상 무기든 비살상 무기든 여러 단계의 조합을 만들 수 있다라며 온갖 똥폼은 다 잡았다고 합니다. 네, 또 한러 관계를 우크라이나 전쟁 후 복원하고 발전시키고 싶으면 러시아 측이 심사숙고해야 한다라며 센 척까지 했다고 하는데요.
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싸우고 싶어서 환장했구나. 그냥 가만히나 있어라. 나대지 말고. 외교력, 정치력이라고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네. 어디다 대고 협박질이냐라는 댓글을 달며 비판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이건 뭐 동네 깡패도 아니고 정부란 것들이 다른 나라 협박이나 하고 있으니 네, 정말 기가 찰 따름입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한국 경제가 완전히 박살이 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특히 십구 개월째 감소세를 기록하고 있는 청년 고용이 최근에는 더 악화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네, 또 청년층에서 고용의 질을 대표하는 상용직이 이십만 명 가까이 급감하면서 최근 십 년 사이 가장 큰 폭으로 줄었다고 하는데요. 네, 상용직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청년 고용 역시 꾸준히 줄어드는 추세라고 하는데, 지난달 청년층 전체 취업자는 삼백팔십삼만 이천 명으로 작년보다 무려 십칠만 삼천 명이나 줄었다고 하는데요. 네, 특히 청년층 취업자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부터 일 년 칠 개월 연속 내리막길을 걷고 있다고 합니다. 네, 또 지난달 청년층 실업자는 이십칠만 육천 명으로 일 년 전보다 이만 팔천 명 증가했다고 하는데, 네, 이천이십이 년 구월 늘어난 이후 가장 많이 늘어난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출범 이 년 만에 나라를 완전 박살내고 있는 윤 대통령인데요. 네, 이런 꼴을 보고도 아직도 윤석열 잘한다고 찬양하고 있는 이찍들이 어딘가에 있다는 사실이 네, 정말 믿겨지지가 않습니다.